여름 물놀이 필수 아이템 top3 아기의 목욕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이템. 아기 샤워 시간에 노란 오리와 함께하는 즐거운 모험을 선물하세요. 아기가 물을 무서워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귀여운 오리가 그 두려움을 날려줄 거예요. 베이비 샤워 욕실 물놀이 작은 노란색 오리 장난감은 아기의 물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며 자연스럽게 물과 친숙해지도록 도와줍니다. 안전한 CE 인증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아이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제 샤워 시간은 놀이 시가로 변신합니다. 사용자들에 따르면 아기들이 샤워를 하면서도 잘 놀고 귀여운 오리가 큰 즐거움을 준다고 하네요. 아기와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샤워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즐거움 가득한 시간을 선물하세요. 아이의 목욕 시간이 힘들게 느껴지시나요? 매번 울고 보채는 모습에 지치셨다면 아기 목욕 전기 잠수함 장난감 스프링클러 물놀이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CE 및 UKCA 인증을 통해 안전성을 입증받아 부모님께 안심을 드립니다. 아이들이 물과 친해질 수 있도록 재미있는 요소를 더해 즐거운 목욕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실제로 사진과 동일한 높은 품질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수압 또한 적절하여 아이들이 놀기에 충분하다고 하니 애들도 참 좋아할 거예요. 이제 아이의 웃음소리와 함께 행복한 목욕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아이의 즐거운 시간이 바로 시작됩니다. 목욕 시간이 매번 눈물바다가 되는 아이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Sunmmer 아기 목욕 장난감 문어 스프레이 워터 샤워로 아이의 웃음을 되찾아보세요. 귀여운 문어 모양의 디자인에 신나는 스프레이 기능이 더해져 목욕 시간을 재미있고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더불어 light up 뮤지컬 효과까지 들어있어 아이의 감각을 더욱 풍부하게 해줍니다. 아이들 장난감에서 가장 중요한 안전성, CE 인증을 받은 ABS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믿을 수 있고 남녀 모두에게 잘 맞는 제품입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니 저렴한 가격에 비해 품질이 뛰어나고 빠른 배송과 알리익스프레스 쿠폰 활용까지 가능해서 더욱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해서 아이에게 웃음을 선물하세요.